안녕하세요, 더블엠씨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기상청이라고 하면은 어떤 이미지부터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상청 하면은 좀 재미난 댓글들, 그런 게 먼저 떠오르는데요. 음, 생각나는 댓글 하면은 기상청 체육대회에서도 비가 왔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또 아, 기상청보다 우리 할머니 무릎이 더 맞겠다 라는 그런 웃긴 댓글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뭔가 긍정적이다기보다는 좀 부정적인 댓글이 좀 많습니다. 사실 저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기상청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 부정적인 느낌들이 있었어요. 약간 좀 신뢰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하지만 기상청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제대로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올해 이월부터 기상예보 시스템 관련해서 크게 몇 가지 변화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 변화로는 한 시간마다 변하는 단기 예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화로는 원래 일 개월, 삼 개월 예보에는 평균 기온하고 강수량만 정보를 주었었는데, 이제는 일 개월, 삼 개월 날씨 예보에도 최고 기온 그리고 최저 기온까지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네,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강수량. 이제 사월이 됐어요. 이제 사월부터는 한 시간 단위로 강수 정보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큰 변화가 있었는데, 그러면은 이 큰 변화를 어디서 볼 수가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상청에서 운영하는 여러 가지 날씨 정보 온라인 서비스가 있습니다. 피씨에서 볼 수 있는 날씨누리라는 웹사이트가 있고요. 그리고 앱으로도 있어요. 날씨 알림이라고, 그것도 기상청에서 운영하는 앱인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서비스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서비스 이용하면서 꿀팁들이 있는지 저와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날씨누리 사이트를 함께 이용을 해보실 텐데요. 일단 검색어에다가 날씨누리라고 칩니다. 라고 하면 날씨누리 사이트로 짠 하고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죠. 옛날 날씨누리가 있어요. 리뉴얼 되기 전에 날씨누리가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 네, 확실히 예전보다 지금 날씨누리 사이트가 개선된 모습들이 보이시죠? 보기 훨씬 편리하고, 여기 검색란에다가 제가 있는 지역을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마곡동이라는 동네를 살거든요. 그래서 마곡동을 입력을 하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네, 좀 더 세밀하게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시간 단위로 날씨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요즘 또 미세먼지 많잖아요. 네, 미세먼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난 기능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초단기 강수 예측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재생을 시키면은 네, 비 구름이 어디까지 왔는지 초단기 기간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재밌었던 포인트가 이 테마 날씨라는 부분이었어요. 여기서 산악 날씨가 있는데 이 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등산 가실 때 날씨를 미리 보실 수도 있고 이 등산에 딱 특화된 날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좀 청계산 좋아하는데 청계산을 딱 보면은 청계산의 가장 정확한 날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생활 기상정보라고 해서 네, 오늘의 뭐 자외선 지수라든지 식중독 이런 지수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날씨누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추천드리는 기능들이 있는데 이 계절 관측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걸 보시면 야, 요즘 사월이라 벚꽃이 또 만개했잖아요. 이 벚꽃이 지금 개화 시기가 언제인지 만발을 언제 했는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월 십일일에는 개화 전이었죠. 근데 이십오일날 개화를 했고 지금 삼십일에는 만발을 한 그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지금 벚꽃이 언제 폈는지 한눈에 또 보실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요즘 같은 시기에 딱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날씨 알리미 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다운받아서 이제 클릭을 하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관심 지역을 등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또 마곡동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저의 관심 지역을 또 등록을 하고 정확한 지역을 세밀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날씨 알리미 앱에서 가장 좋아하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 보이시는 스케줄 설정 기능인데요. 스케줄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은 스케줄을 추가할 수 있어요. 이 스케줄이라는 게 뭐냐면 세차 좋아하시는 세차족이라든지 캠핑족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사전에 날씨 예고를 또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뭐 만약에 제가 뭐 캠핑을 간다고 쳐봅시다. 그래서 제가 가평으로 캠핑을 가요. 그러면 가평읍을 저장을 해놓습니다. 네, 요일을 선택을 해서 나는 일요일 열 시에 떠날 거야 라고 해서 저장을 해두면 네, 일요일 열 시에 혹여나 비가 오잖아요. 그럼 두 시간 전에 푸시 알림이 뜹니다. 그럼 헛걸음을 또 방지할 수가 있죠. 특히나 이 세차할 때 나 세차하러 갔는데 비 오면 되게 짜증나잖아요. 그럴 때 되게 좋은 기능입니다. 네, 그 외에도 네, 제보를 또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여러 가지 기상현상이 있잖아요. 뭐 무지개라든지 우박이라든지 용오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위험 기상 현상들 있잖아요. 폭풍, 뭐 대설, 태풍 이런 부분들도 제가 등록을 하면은 또 푸시 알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앱 하나만 있으면은 완전히 날씨 비서인 거예요. 내 손 안에 날씨 비서. 지금까지 저와 함께 날씨누리 그리고 날씨 알리미 앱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도 솔직히 아무 이유 없이 기상청을 비난할 때가 있었습니다. 네, 이실직고 하는데요. 그래도 변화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 또한 많은 기대가 됩니다. 특히 이제 저같이 외부 촬영도 많고 외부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날씨에 굉장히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분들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날씨누리나 날씨 알리미 앱을 통해서 좋은 날씨 정보를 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좀 리뉴얼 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게 하나 있죠.
나랏일ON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